손님 기다리세요.
하나, 둘, 셋, 안녕!
꼬마 친구들.
네, 안녕하십니까. Say,안녕! vol.3의 두 번째 주자를 맡게 된 홍피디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제는요, 바로 인천의 포토스팟! 와! 지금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수봉공원 별빛축제. 네, 이 별빛축제는 지금 하고 있는 축제인데요. 여기는 밤에 가면 진짜 이쁘대요. 되게 여러 가지 빛나는 조형물도 있고 여러 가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지금 축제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밤에 딱 찍으면 야경 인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. 네. 두 번째, 동화마을. 네, 이 동화마을은 집 하나가 다 동화처럼 이쁘게 되어 있는 동화마을입니다. 여기에서는 먹거리도 많고 그리고 벽화가 되게 이뻐요. 이런 벽화에서 인생샷을 딱 찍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포토 스팟입니다. 세 번째, 월미도. 네, 이 월미도 다들 유명하시죠. 인천의 딱 명물 디스코 팡팡 있는 아주 이쁜 월미도. 이 월미도는 아침에 가도 되게 멋있고 디스코 팡팡 타면서 추억도 남길 수 있고 조개구이 먹으면서 뭐 배 타고 유람선 갔다가 뭐 되게 좋은 경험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월미도는 아침보다는 밤이 최고입니다. 밤에는 일단 음악 분수를 딱 열어서 아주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고 또 밤에 그 반짝반짝 불빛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이 진짜 이뻐요. 이런 월미도에서 딱 사진 찍고 밥 맛있게 먹고 거기 친구들 아니 또는 연인들 또는 가족들끼리 좋은 추억을 만들기에 딱 적합한 장소입니다. 네, 지금까지 이렇게 총 3가지의 포토스팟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코로나가 끝나거나 아니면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졌을 때 이렇게 한 번쯤 놀러 오는 거 어떨까요? 지금까지 Say,안녕! vol.3의 포토스팟 소개를 한 홍피디였습니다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네, 다음에 봬요.